레디투댄스 학원은 남양주 평내호평에 위치한 댄스 전문 학원입니다.
힘이 없는 거야? 아픈 거야?
현역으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100% 현역 댄서들로 이제 구성이 돼 있고요. Street 댄스 파트와 choreographer 파트, 안무가 파트가 있는데, 이제 street 댄스는 심사위원, 플레이어, 그리고 뭐 teaching, 교수 뭐 이런 쪽으로 활동하고 있는 street 댄서들이 있고요. 그리고 choreographer는 이제 가수들의 안무를 이제 만드는 안무가, 혹은 이제 뭐 콘서트나 방송 쪽으로 활동하시는 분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 2, 3, 4. 양손으로 갈게요. 단어 그리는 힘으로 활짝 열어. 빠르게 셋, 넷, 1, 2, 3, 4, 5, 6, 7, 8. 올려! 다시 쳐야 돼. 그렇지. 더 크게. 아니야. 더 크게 올려야 돼.
많이 알고 있는 방송 댄스, K-팝 댄스, choreography, girls 힙합, girlish choreo, 이제 street 댄스 장르 중에서는 비보잉, breaking, popping, locking, 힙합, waacking, 하우스, 다양한 댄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Up, down, down, up, up, one. 잡아. Twirl해서 아, and, 뜨그다가다, and 후. 그렇지. 셋, 넷, 1, 2, 3, 4, 5, 6, 1 and 2, 1 and 2 and 3, 4. 그렇지.
레디투댄스는 취미부터 전문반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 없애시고 그냥 바로 오시면 됩니다. 누구나 시작할 수 있고 남녀노소 대외 활동도 할 수 있고 뭐 프로 댄서가 될 수도 있으니 레디투댄스에서 그 꿈을 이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